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도와주렴 동생들. 사랑해요. Hi, 우리 동생들 안녕. 언니야, 센 언니. 그냥 센 언니가 아니라 핵센 언니야. 오늘은 언니가 핫한 유튜버 10간디랑 그리고 10선녀에게 감사 영상 띄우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어. 10간디랑 10선녀가 누구냐고? 아휴, 이렇게 천재적인 유튜버를 아직도 모르다니. 10간디는 이 친구고, 정말 잘생기지 않았니? 매력적이야. 그리고 10선녀는 얘야. 정말 사랑스럽게 생겼단다. 그리고 둘이 부부야, 부부. 정말 보기 드문 이 시대의 훈남 훈녀 부부란다. 아직 모르는 친구 있으면 검색해서 꼭 10간디 채널이랑 10선녀 채널 들어가 보고 꼭 구독 눌러서 시청해보렴. 정말 재미있고 유익한 채널이란다. 그건 그렇고 10간디야, 10선녀야, 어제 언니랑 채팅방에서 많은 이야기 나누어 주어서 너무 고맙다. 언니 인생 최초로 누군가의 유튜브 채널에 가입도 해보고 월 정기 구독료 비슷하게 후원금도 내고 정말 마음이 뿌듯하다. 후원금 가입하는 창이 떴는데 급한 마음에 빨리 처리하고 우리 10간디 동생 방송에 참여하려고 제일 처음 뜨는 등급이 있더라고. 그냥 1세라고 떠있더라고. 1세. 그냥 눌러버렸는데 이런 젠장, 제일 싼 거네. 미안해. 아, 귀찮아서 더 높은 등급으로 안 올리고 그냥 10간디 실시간 방송 보았어. 그래도 싼 후원이라도 시작했으니 계속 우리 10간디 동생과 10선녀 동생 채널을 응원할게. 언니 막강한 유튜버잖아. 언니 채널 구독자 알지? 자그마치 80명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야. 근데 80명이라고 무시하지 마라 니들. 언니 채널 구독한 동생들은 완전 복받은 사람들이니까. 우리 구독자들은 긍정 에너지 팍팍 받아서 완전 잘 될 거니까. 언니를 응원해주고 격려해준 사람들은 정말 다 잘 되었거든. 너희들이 꽤 많이 놀랄 정도로 잘 되었단다. 핵쎈언니 별명이 뭔 줄 알아? 걸어다니는 복덩어리였어. 일단 구독해보고 언니 한번 응원해봐. 그리고 2020년 내년 한 해 잘 되나 안 되나 확인 한번 해보라고. 믿져야 본전이잖아. 여튼 10간디야, 10선녀야, 언니가 채팅창에 말한 대로 너희 윗도리 사이즈나 좀 알려주렴. 공개해도 되는 주소 있으면 꼭 알려주고, 언니가 옷가게 한다고 말했는데 언니가 티셔츠 이쁜 거라도 한 장씩 보낼게.
그리고 10선녀야, 우리 동생 이쁜 동생 10선녀야, 언니 채널 구독해주어서 정말 너무 고맙다. 역시 우리 10선녀 오늘 실시간 대화하는데 너무 말을 지혜롭게 잘 하더라. 조곤조곤 이쁘게 논리적으로 참 말 잘하더라. 우리 10선녀 10간디보다 나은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우리 차우TV 동생도 너무 고맙고 구독해주어서 앞으로도 너희들의 좋은 활동, 우리 10간디의 시원한 발언들 기대할게. 사랑한다 10간디. 그리고 10선녀 우리 동생들 너무 이쁘다. 언니 채널 아직도 구독 안 한 사람 있으면 좀 반성하고 구독 좀 해봐. 돈 들어가는 일도 아닌데 난 왜 이렇게 인색하지? 이거 구독 누르는 게 힘든 것도 아닌데. 남 잘 되는 것 축하해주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늘이 기회를 준다. 여튼 언니가 너희들 너무 사랑한다. 파이팅!